지금 혹시 당신의 심장이 아무런 변화 없이 그저 평소처럼 고요하게 뛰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그렇다면 이 질문에 잠시 귀 기울여 답해 보시겠어요? 누군가에게 예상치 못하게, 하지만 강렬하게 설렘을 느꼈던 가장 최근의 순간은 언제였을까요? 어쩌면 그 상대방은 당신의 마음을 흔들려는 의도조차 전혀 없었을지도 모릅니다. 저희는 오늘 바로 그 의외의 설렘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어 볼까 합니다. 자, 이제 편안한 자세로 잠시 눈을 감거나 혹은 저의 이야기에만 집중하며 상상의 나래를 펼쳐보세요. 지금부터 제가 들려드릴 몇 가지 상황들을 머릿속으로 그려보면서 당신의 마음이 과연 어떻게 반응하는지, 어떤 감정의 파동이 일어나는지 솔직하게 느껴보는 시간을 가져볼 겁니다. 과연 당신의 심장은 어떤 순간에, 누구에게, 그리고 왜 두근거리는 걸까요? 함께 그 비밀을 파헤쳐 보시죠. 많은 분들이 흔히 생각하시는 매력 포인트들이 있죠. 멋진 외모나 훌륭한 스펙, 혹은 능숙한 대화 기술 같은 것들이요. 하지만 오늘 저희가 주목할 부분은 조금 다릅니다. 이성에게 어필하는, 어쩌면 진정으로 여자의 마음을 움직이는 예상 밖의 순간들이 무엇인지에 대한 깊은 궁금증을 해소해 드릴 거예요. 단순히 이성을 유혹하는 연애 기술을 넘어서 인간 본연의 심리가 어떻게 관계 속에서 작용하는지 탐구하며 더 깊이 있는 통찰을 얻게 되실 겁니다. 어쩌면 당신이 미처 깨닫지 못했던 관계를 풍요롭게 만드는 진짜 매력의 본질을 발견하는 시간이 될 수도 있겠네요. 그럼 첫 번째 순간부터 함께 들여다볼까요? 바로 그 무심한 듯 섬세한 배려가 빛나는 순간입니다. 남성이 특별히 의식하지 않은 채 그저 자연스럽게 보여주는 작은 배려의 행동에서 여성은 뜻밖의 따뜻함과 깊은 안정감을 느끼곤 하죠. 생각해보세요. 갑작스레 소나기가 쏟아지는 날, 우산 없이 발을 동동 구르던 당신에게 누군가가 자신의 우산을 무심하게 건네주고는 그저 이거 쓰고 가세요. 한마디와 함께 빗속으로 사라지는 뒷모습을 본 적 있으신가요? 혹은 식사 자리에서 당신이 물을 찾으려 할 때 이미 컵에 물을 채워 건네주거나 냅킨이 필요한 순간을 알아채고 슬쩍 밀어주는 손길은 어떤가요? 무거운 짐을 들고 힘들어하는 당신을 보고 말없이 다가와 자연스럽게 짐을 들어주는 그 순간은 또 어떻고요? 이런 행동들은 전혀 의도적이지 않기에 더 크게 다가옵니다. 이런 순간들은 왜 특별한 매력으로 다가올까요? 심리학적으로 살펴보면 이는 뇌에서 옥시토신이라는 호르몬의 분비를 촉진한다고 합니다.
옥시토신은 흔히 사랑 호르몬 또는 유대감 호르몬이라고 불리죠. 타인의 따뜻한 배려를 받을 때 우리는 안정감과 신뢰를 느끼며 옥시토신이 분비되고 이는 곧 상대방과의 긍정적인 유대감 형성으로 이어집니다. 즉, 상대방의 작은 불편함까지 놓치지 않고 깊이 관찰하며 공감하는 능력은 그 사람이 얼마나 섬세하고 사려 깊은 사람인지를 보여주는 증거가 됩니다. 이러한 공감 능력의 발현이 바로 이성에게 강력한 매력으로 작용하는 것이죠. 계산된 친절이 아닌 본능적이고 인간적인 따뜻함이 느껴지는 순간 여자는 자신도 모르게 마음의 문을 열고 그 사람에게 끌리게 되는 겁니다. 상대방을 향한 진심 어린 관심과 배려가 겉으로 드러나는 행동 하나하나에 스며들어 있을 때 그 어떤 화려한 말보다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하게 되는 셈이죠. 이런 순간들은 단순히 편의를 제공하는 것을 넘어 상대방에게 당신을 소중히 여기고 있다는 무언의 신호를 보내는 것과 같습니다. 그래서 더욱 특별하고, 그래서 더욱 설레는 것이 아닐까요? 이처럼 사소해 보이지만 깊은 배려의 순간들은 우리 관계에 예상치 못한 긍정적인 파동을 일으키곤 합니다. 네, 이렇게 상대방의 작은 불편함까지 헤아리는 세심한 배려가 여자의 마음을 움직이는 첫 번째 열쇠였다면 이번에는 조금 의외의 지점에서 매력을 느끼는 순간들을 살펴볼까 합니다. 어쩌면 완벽해 보이는 사람에게서 발견하는 뜻밖의 허당미, 즉 인간적인 약점을 솔직하게 드러내는 모습에서 우리는 친근함과 보호 본능을 느끼게 되죠. 평소에는 빈틈없이 카리스마 넘치던 사람이 예상치 못한 곳에서 서툰 모습을 보이거나 좋아하는 음식 앞에서 어린아이처럼 해맑게 기뻐하는 모습을 보일 때 여자는 묘한 매력을 느끼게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늘 완벽하게 업무를 처리하던 상사분이 회식 자리에서 젓가락질을 서툴게 하거나 복잡한 기계 앞에서 어쩔 줄 몰라 하는 모습을 보인다고 상상해보세요. 혹은 평소에는 굳건해 보이던 친구가 솔직하게 자신의 작은 어려움이나 고민을 털어놓으며 진솔한 표정을 지을 때 말이죠. 이런 순간들은 상대방이 가진 인간적인 면모를 여실히 보여주며 오히려 더 가까이 다가가고 싶다는 마음을 들게 합니다. 흔히 심리학에서는 이를 pratfall 효과, pratfall effect 라고 부르는데요. 실수나 약점을 보이는 것이 오히려 매력을 증진시킨다는 흥미로운 현상입니다. 완벽한 사람은 때로 거리감을 느끼게 하지만 작은 실수는 그를 더욱 현실적이고 인간적인 존재로 만들어 우리가 공감하고 연결될 수 있는 여지를 열어주는 것이죠. 이러한 취약성을 공유하는 순간은 상대방에게 나도 당신과 크게 다르지 않은 평범한 사람이라는 무언의 메시지를 전달하게 됩니다.
완벽함의 가면 뒤에 숨겨진 인간적인 모습은 경계심을 허물고 상대방에게 심리적인 안정감을 주어 더 깊은 정서적 유대감을 형성하는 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것이죠. 마치 굳게 닫혔던 문이 스르르 열리듯 그 사람의 진정한 매력이 드러나는 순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딘가 빈틈이 있는 모습은 상대방의 마음속에 내가 저 사람을 챙겨주고 싶다는 보호 본능을 일깨우고 이는 곧 애정으로 발전할 수 있는 중요한 단초가 되는 셈이죠. 그렇다면 이번에는 또 다른 매력의 순간으로 넘어가 볼까요? 앞서 보여드린 인간적인 허당미와는 대조적으로 어떤 한 분야에 깊이 몰입하며 프로페셔널한 모습을 보여줄 때도 여자는 강렬한 매력을 느낀다고 합니다. 자신의 전문 분야나 취미에 푹 빠져 진지하고 열정적인 모습을 드러내는 순간 말이죠. 단순히 일을 잘하는 것을 넘어 그 일 자체에 대한 깊은 애정과 책임감이 느껴질 때 여자의 마음은 저절로 존경과 감탄을 보내게 됩니다. 가령 발표 자리에서 논리정연하게 자신의 의견을 펼쳐나가는 직장인의 모습은 어떠신가요? 복잡한 데이터를 명쾌하게 설명하며 청중을 설득하는 그 순간 그의 얼굴에는 지적인 카리스마가 빛나게 되죠. 혹은 작업실에서 온전히 작품에 몰두하여 시간 가는 줄 모르는 예술가의 모습, 땀 흘리며 특정 스포츠나 취미 활동에 집중하는 남성의 모습에서도 우리는 알 수 없는 매력에 이끌리게 됩니다. 이런 순간들은 그 사람이 가진 내면의 강인함과 자기 효능감, 그리고 목표를 향한 성취 지향성을 고스란히 드러내기 때문입니다. 사회 심리학에서는 이러한 능력에 대한 존중이 이성적인 매력을 형성하는 중요한 요소라고 설명합니다. 자신이 열정을 쏟는 일에 깊이 몰두하는 모습은 그 사람의 삶의 태도를 보여주며 이는 곧 신뢰감과 안정감으로 이어지게 되죠. 마치 거친 파도 속에서도 묵묵히 자신의 길을 가는 등대처럼 확고한 신념과 전문성을 가진 남성은 여성에게 든든한 존재로 각인될 수 있습니다. 자신의 분야에서 빛나는 열정과 진지함은 그 사람의 지성과 내면의 깊이를 증명하는 동시에 이성에게는 강렬한 섹시함으로 다가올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결국 이처럼 어떤 일에 혼신의 힘을 다하는 모습은 그 사람의 삶에 대한 진정한 태도와 가치를 보여주는 것이죠. 단순한 기술이나 지식을 넘어 그 안에 담긴 열정과 헌신이 여자의 마음을 사로잡는 강력한 매력으로 작용하는 겁니다. 이러한 순간들은 상대방에게 이 사람은 믿고 의지할 수 있는 사람이다라는 확신을 심어주며 관계의 깊이를 더하는 중요한 촉매제가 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내면의 단단함이 빛나는 순간들은 또 다른 형태로 우리의 마음을 움직이기도 합니다. 바로 불의에 맞서거나 약자를 보호하는 정의로운 순간에서 말이죠.
번잡한 대중교통 안, 누군가 무례한 언행으로 주변을 불편하게 만들 때 많은 이들이 쉬이 나서지 못하고 망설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 조용하지만 단호한 어조로 상황을 제지하며 주변 사람들을 보호하는 남성의 모습은 어떠신가요? 굳이 큰 소리를 내지 않아도 그의 차분하고도 확고한 태도에서 우리는 묘한 안도감과 함께 깊은 신뢰를 느끼게 될 겁니다. 혹은 길을 잃어 울고 있는 아이에게 따뜻한 눈빛으로 다가가 부모를 찾아주거나 무거운 짐을 든 어르신을 말없이 부축해드리는 모습에서도 우리는 그 사람의 따뜻한 마음과 책임감을 엿볼 수 있죠. 이런 행동들은 그저 친절함을 넘어 타인의 어려움을 외면하지 않는 강인한 내면과 배려심을 고스란히 드러내는 순간이 됩니다. 직장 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팀원 중 한 명이 부당한 대우를 받거나 어려움에 처했을 때 말없이 다가가 묵묵히 도움의 손길을 내미는 동료의 모습은 단순한 협력을 넘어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주죠. 이처럼 강자에게는 당당하고 약자에게는 너그러운 모습은 이성에게 깊은 안정감과 함께 이 사람이라면 믿고 의지할 수 있겠다는 확신을 심어주게 됩니다. 진화 심리학에서는 이러한 보호 능력과 사회적 자원으로서의 매력을 설명하기도 합니다. 타인을 위한 이타적인 행동은 그 사람이 가진 잠재적인 강인함과 리더십을 보여주며 이는 곧 매력도를 상승시키는 중요한 요인이 되는 것이죠. 위험에 처한 이를 돕거나 불공정에 맞서는 용기는 말하지 않아도 그 사람의 심지가 얼마나 곧고 단단한지를 증명하는 강력한 언어가 됩니다. 강인함과 정의로움이 묵직한 매력이라면 때로는 가볍고도 유쾌한 매력이 우리를 사로잡기도 합니다. 바로 의외의 순간에 빛을 발하는 유머와 재치에서 말이죠. 팽팽한 긴장감이 흐르는 회의 시간, 모두가 침묵하며 무거운 분위기에 짓눌려 있을 때 예상치 못한 타이밍에 던진 재치 있는 농담 한마디는 얼어붙었던 분위기를 단번에 녹여버리곤 합니다. 딱딱했던 표정들이 순식간에 환한 웃음으로 바뀌는 그 순간, 우리는 그 사람의 센스와 여유로움에 감탄하게 되죠. 어색한 침묵이 흐르는 자리에서 기발한 한마디로 모두를 웃게 만들거나 상대방의 기분을 섬세하게 알아채고 가벼운 장난으로 무거운 마음을 풀어주는 모습은 어떠신가요? 이런 유머는 단순한 웃음을 넘어 상대방에게 편안함과 긍정적인 에너지를 선사하며 이 사람과 함께 있으면 즐겁겠다는 기대를 심어줍니다. 심리학자들은 유머가 스트레스를 감소시키고 긍정적인 감정을 유발하는 강력한 도구라고 말합니다.
또한 상황을 파악하고 적절한 유머를 구사하는 능력은 높은 인지적 유연성과 뛰어난 사회적 지능을 의미하죠. 즉, 재치 있는 유머는 그 사람의 영리함과 함께 타인과의 관계를 유연하게 이끌어가는 능력을 보여주는 것이며, 이는 이성에게 매우 매력적으로 다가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가 미처 예상치 못했던 여성이 남성에게 강렬한 설렘을 느끼는 다섯 가지 순간들을 함께 살펴보셨습니다. 무심한 듯 섬세한 배려부터 인간적인 허당미, 특정 분야에 몰입하는 프로페셔널한 모습, 불의에 맞서는 정의감, 그리고 의외의 유머까지 이 모든 순간들의 공통점을 찾으셨나요? 그렇습니다. 이 순간들은 결코 의도적으로 만들어내거나 외적인 조건에만 의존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남성의 내면에 숨겨진 진정성, 타인에 대한 깊은 공감과 섬세한 배려, 그리고 삶에 대한 확고한 태도에서 자연스럽게 피어나는 것들이었죠. 계산되지 않은 진심 어린 행동들이야말로 가장 강력하게 여자의 마음을 움직이는 매력으로 작용한다는 사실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어쩌면 당신이 오랫동안 찾아 헤매던 그 설렘은 거창한 이벤트나 화려한 겉모습이 아닌 당신 안에 숨겨진 작은 진심과 인간적인 면모에서 시작되었을지도 모릅니다. 진정한 매력은 꾸며낸 모습이 아니라 나다움을 솔직하게 드러낼 때 가장 빛나는 법이죠. 오늘 우리가 나눈 이 의외의 설렘에 대한 이야기는 비단 연애 관계에만 국한되는 것이 아닙니다. 타인과 깊이 연결되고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받는 데 필요한 인간 본연의 소중한 요소들을 일깨워주는 것이죠. 진정한 매력이란 결국 나 자신을 이해하고 타인을 존중하며 세상과 소통하는 방식에서 비롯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 드립니다. 설렘은 억지로 찾아 나서는 감정이 아니라 우리 안에 있는 진정성과 따뜻한 배려를 통해 자연스럽게 피어나는 아름다운 꽃과 같습니다. 여러분 각자가 가진 고유한 매력을 발견하고 그것을 건강하게 발전시켜 나갈 수 있다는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고 싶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